현재 경제적으로 또는 정신적으로 고민을 많이 한다면 아래 화건을 하루 1000번씩 90일간 외치라고 합니다. 그렇게 반복하면 프로그래밍 되어 있던 무의식이 바뀌게 되고 불을 끌어당긴다고 합니다. 실제로 바프록터는 2년 동안 매일 화건을 1000번씩 반복해서 외쳤다고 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밤낮으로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